할렐루야, 한 주간도 평안하셨는지요? 저는 영등포 중앙교회에서 기획행정을 맡고 있는 김성중 목사입니다. 어, 바깥 바람이 많이 찹니다. 우리 감기 조심하시는 우리 쉐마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에 나오는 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신 그 예수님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간단하게 본문의 내용을 요약하자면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신 그 사이에 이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한 아버지가 고쳐달라고 제자들에게 요청을 합니다. 제자들이 열심히 기도하지만 이 귀신을 내쫓지 못했어요. 그 모습을 보고 있던 서기관들은 이 제자들을 비난하고 제자들은 또 변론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내려오셨고 그 아비가 예수님께 아들을 고쳐달라고 다시 한번 또 요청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고 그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그러자 아비는 이십사 절에 어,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옵소서 라고 회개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고쳐주시고 이후로 제자들은 우리는 왜 그 귀신을 내쫓지 못했습니까? 라고 묻자 예수님께서 이십구 절에 기도 외에는 그 어떤 종류가 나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본문 속에는 크게 세 무리가 등장을 하는데요. 첫 번째 무리는 지금 변론 중인 제자들과 서기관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무리는 예수님과 귀신 들린 아들과 그의 아버지. 그리고 세 번째 무리는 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는 군중들. 이렇게 크게 세 부류로 나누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께서 어떤 교훈을 주시는지 살펴봅니다. 먼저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구 장 앞부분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변화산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엘리야와 모세를 만나시는 그 신비한 체험을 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때 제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도 함께 올라갔었습니다. 그 변화산 체험의 핵심은 예수님께서 뭐 엘리야나 모세보다 높으신 분이다 이러한 내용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거룩하게 변하셨다 뭐 그런 내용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다가 다시 부활하실 것을, 즉 죽음 뒤에 이 다시 사는 그 영광이 있을 것을 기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사는 그 부활의 역사를 기억하며 이 제자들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며 예수님 붙잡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제자들은 무슨 뜻인지 전혀 이해하지를 못했고 그냥 여기서 초막을 짓고 살자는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변화산에서 예수님께서 내려와 보시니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산 아래에 남아있던 제자들과 서기관들이 논쟁을 하고 있고 많은 무리들이 둘러싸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무슨 이유로 서기관들과 변론하느냐라고 물으셨는데 제자들이 대답을 못합니다. 그러자 무리 중에 있던 한 사람이 뛰어와서 말하기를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갔지만 안 계셔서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쫓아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아프셨습니다. 산 위에서는 예수님의 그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 제자들이었는데 산 밑에 있던 나머지 제자들도 예수님이 안 계시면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 모습에 예수님께서 마음이 아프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구 절인데요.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이제 함께할 시간이 별로 없는데 한없이 부족해 보이는 이 제자들의 모습에 얼마나 내가 참아야 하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때까지도 제자들은 한마디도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조용히 이십팔 절 끝에 제자들이 이렇게 물어요. 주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지금 제자들은요, 어디에 핵심을 맞추고 있냐면, 왜 우리는 그 귀신 축출 능력이 없지? 왜 우리는 그러한 예수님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지? 계속해서 거기에만 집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모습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제자들을 긍휼히 여기시면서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 종류의 헬라어를 찾아보니까 악질 귀신류라고 하는 의미로서 이런 악질 귀신류는 기도 외에는 나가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런 악한 영을 떠나가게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한 가지 큰 의문이 생깁니다. 제자들이 기도를 안 했을까요? 예수님께서 기도라고 말씀하신 것이 병고침 당시에 했던 그 기도는 당연한 것이고 평소에 기도 습관도 포함되어져 있는 그런 말씀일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예수님의 사역 현장에 항상 함께 있었고 예수님께서 능력을 펼치실 때 가장 옆에서 보고 있었으며 그 누구보다도 예수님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고 있는 이 제자들이 평소에 기도를 안 했겠습니까? 아니요. 열심히 했을 겁니다. 이들도 다 나름 능력이 있고 근성이 있고 예수님께 선택받은 자들이었어요. 분명 평소에 예수님 따라 열심히 기도했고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귀신을 내쫓는 그 상황에서는 아마 가장 열심히 최선으로 목청이 터져나가라 쉬지 않고 기도했을 겁니다. 그러나 실패했죠. 실패의 원인을 따지기 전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것이 있는데, 제자들은 그 실패 이후에 왜 서기관들과 변론하고 언쟁을 했을까요? 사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실패했다면 일반적인 그 다음 수순은 그 귀신 들린 가족에게 죄송한 마음으로 사죄하고 이 아이를 더 챙기고 이 어색한 상황을 좀 수습하는 게 우선일 터인데, 지금 제자들은 서기관들과 시끄럽게 싸우고 있는 상황이고 군중들은 더 몰려들어서 그들을 에워싸고 지금 난장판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귀신 들린 그 아이와 그의 아버지는 그 자리를 떠났는가? 전혀요. 그 아이와 그 아비는 그 중간에서 아무런 수습도 되지 않은 채 방치된 것입니다. 제자들은 왜 이렇게 무례하고 배려 없는 행동을 했을까요?
이 실패한 제자들을 볼 때 분명 서기관들은 기다렸다는 듯 이 제자들의 무능함을 비꼬고 욕했고 제자들은 화가 나서 곧장 자신을 변론한 겁니다. 이 실패가 나의 무능함 때문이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이유 때문에 변명하며 급하게 자신을 변호한 겁니다. 그래서 차마 이 아이를 챙기지 못했고 방치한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제자들에게 귀신 들린 아이는 별반 중요한 존재가 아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제자들은 이 어린 영혼을 불쌍히 여기거나 그 귀신 들린 아이로 인해서 이 초토화된 그 가정을 긍휼히 여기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던 것이 아니라 그 기도하는 순간에 가장 중요했던 것은 이 기회에 내 능력을 나타내서 인정받고 내 영적인 뛰어남을 드러내고 예수님처럼 병고침의 그 능력을 통해 나도 한번 유명해보고자 하는 그 욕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 아이의 치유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고 자신의 그 돋보임에 관심을 두었다고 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기도 응답의 비결은 내 마음속 중심에 은근히 날 드러내고 내 힘과 내 권세, 내 명예를 높이려고 하는 그 목적으로 기도하는 것은 응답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십구 절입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이 십구 절에 예수님은 제자들의 영적 능력이 없음을 책망하거나 실망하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의 그 영적 교만에 실망하시고 화가 나셨던 겁니다. 제자들은 예수님 마음속 중심에 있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 목적을 깨닫지 못하고 이웃을 향한 그 예수님의 긍휼과 사랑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저 제자들은 기적 뒤에 따라오는 그 영광과 권세에만 관심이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능력도 없었죠. 예수님은 끊임없이 주님의 마음을 배우고 닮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에 기도의 능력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역시도 이 연말에 예수님의 이웃사랑과 그 긍휼한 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쉐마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가 살펴볼 대상은 바로 무리입니다. 오늘 본문 중에 무리라고 하는 단어가 네 번 등장하는데 십사 절, 십오 절, 십칠 절 이렇게 한 무리라고 소개됩니다. 제자들과 서기관이 논쟁할 때에 그 주위를 보면 군중들이 에워싸고 있었어요. 귀신을 내쫓는다고 하니까 모였다가 이어서 싸움까지 이어지니까 옳다구나 하고 지금 구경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쭉 지나서 이십오 절에 그 무리가 또 등장해요. 이 무리는 어떤 다른 무리인가? 아닙니다. 같은 똑같은 무리입니다. 그들은 모였다가 흩어지고 또 후반부에 다시 모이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셔서 상황이 정리됐어요. 그럴 때 생각하지도 못하게 이 귀신 들린 아기가 처음으로 반응을 합니다. 이십 절인데요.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님을 보자 이 아이가 경련을 일으키고 엎드러져 구르고 거품을 막 뭅니다. 그때 무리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더 신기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모였을까요? 아니요.
다 흩어졌습니다. 왜요? 이 아이의 이런 귀신 들린 행동 가운데 그 침과 그 거품과 그 거친 호흡으로 흙먼지가 막 일어날 때에 혹여나 나에게 어떤 더러운 영이 전가될까 봐, 그때는 호흡 속에 영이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혹여나 나에게 안 좋은 피해가 올까 봐 무서워서 걱정이 되어서 이 무리들은 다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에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 지르며 내가 믿나이다 라고 반응을 보일 때 이 무리들은 다시 그 소리를 듣고 아, 이제 뭔가 소문대로 뭔가 이루어질라나 보다 흥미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에워싸며 다시 모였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오 절에 이 무리가 달려와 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무리가 흩어졌다가 다시 모이는 이 현상을 볼 때에 이 무리는 귀신 들린 아이를 철저하게 흥미거리로 생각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나에게 손해가 될 것 같고 내게 피해를 입힐 것 같으면 얼른 도망치고, 다시 또 이 무료한 삶에 뭔가 흥미거리가 생기면, 뭔가 재밌어 보이면 다시 후다닥 모이는 그러한 군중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또한 알 수 있는 기도의 비결은, 우리가 신앙인이라고 말은 하지만 이웃사랑이나 이웃을 위한 그 어떠한 대가도 치르고 싶지 않아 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기도 응답을 하시지 않는다고 하는 겁니다. 능히 대가를 치를 수 있는 그 중심에는 사실 사랑이 있습니다. 제자들에게는 없었고 무리들에게도 없었던 그 사랑이 예수님과 그의 아버지에는 있었기에 그 아이를 치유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이 연말에 성경의 고아, 과부, 나그네로 표현되고 있는 이 소외되고 어려운 힘든 이웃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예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을 닮아가는 저와 우리 쉐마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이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이니이다. 경련을 일으키고 거품을 물고 떼굴떼굴 구르고 있는 그 아이 앞에서 예수님께서 그의 아버지에게 이것저것 물어보세요. 지금 누가 가장 마음이 급하고 아프겠습니까? 바로 그의 아버지죠. 괴로워하면서 뒹굴고 있는 그 아들을 볼 때에 그 아버지의 마음은 너무나도 찢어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참다 못해 그 아버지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십이 절인데요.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만일 무엇을 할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그러나 뒤에 사실은 만일이라고 하는 원어 번역이 빠져 있습니다. 주님, 진짜 마음이 찢어집니다. 만일 지금 뭐라도 하실 수 있으시다면 우리 가족을 좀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아버지의 인내심이 바닥을 긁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실 이 아버지의 대화를 통해 그 아들의 신상 파악을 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극한으로 치닫는 이 상황 속에서 제자들의 실패 때문에 지금 긴가 민가 의심하던 이 아버지의 믿음을 끌어올리시려고 하는 계획을 예수님은 갖고 계셨어요.
이십삼 절입니다. 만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여기서 할 수 있거든 앞에 또 만일이라고 하는 원어 내용이 빠져 있습니다. 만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모든 것은 믿는 자에게 가능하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아버지는 평생 잊을 수 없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 아버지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라 동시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지금 똑같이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만일이 아니라 절대 의심치 말고 믿어라. 그러면 능히 되리라. 제자들은 지금까지도 단 한마디도 못한 채 침묵하고 있습니다. 간절했던 그 아버지는 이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예수님은 그 아버지로 하여금 결국 믿음의 고백을 선포하게 하셨고 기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그 아버지의 입술을 통해 정확히 모두가 듣게 하셨어요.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항상 예수님께서는 기도 응답과 우리의 믿음을 결부시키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팔 절을 보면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라고 기록을 해요. 예수님께서 고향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던 그 사람들에게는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쉐마 성도님께서는 이 제자들과 같이 내 능력을 드러내려는 그 영적 우월감에 빠져서 기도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또는 이 군중 무리와도 같이 사랑 없이 어떤 대가도 치르고 싶어하지 않는 그 이기적인 마음으로 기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지막으로 그의 아버지처럼 의심하며 만약에 뭐라도 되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이 믿음 없이 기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 삶에 힘들고 어려운 그 기도 제목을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내어놓고 고백하며 매달리는 저와 우리 쉐마 성도님들 다 되셔서 우리 삶 속에 주님의 귀한 응답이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주님의 역사의 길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그런 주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쉐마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